조사받고 나온 신경 한마디만 해주시죠 충실히 조사받고 설명드렸습니다 들어갈 때 참담하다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십니다 신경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특검, 특검 시작되면 1년은 더 수사받으실 수도 있는데 지나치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다음에 얘기할게합니다 하셨어요? 네. 상관이셨잖아요. 뭐 따로 보고 받으신 거 있으십니까? 네. 제가 검찰에서 성세하게 조사를 받았습니다. 연예 국정원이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또 이제 차장으로서 좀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신지? 예, 네. 언제든 음. 네. 뭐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해해 음. 주십시오. 이제 음. 조사한 후에 그래도 좀. 뭐가? 해수초전체적으 구속영장 청구된 거 들으셨죠. 심경에서부터 그렇고. 말씀 없으죠. 잘 되길 바랍니다. 김영호전 국장이라. 자, 관련 영상 보셨는데요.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를 하고 법원은 그걸 기각하고 뭐 이런 일들 계속 반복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건지. 법원이 문제인 건지 아니면 검찰이 문제인 건지 이거에 대한 오늘 패널 분들의 의견을 제가 질문으로 드렸는데 먼저 형근택 부대변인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제가 일단 부대변인도 하지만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 네, 영장 부분에서 대해간단히말씀 네. 그러니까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처음에 이 문제가 불거진 게 아니고요. 이, 첫, 네. 이 전에 이, 이 김관진, 임동빈에 대한 구속적부심이 그렇죠. 받아들여지면서 그런 문제가 된 겁니다. 구속 적부심이라는 건 구속된 이후에 예. 특별한 사정변경이 있는 경우에 받아주는 거거든요. 그때 음. 사정변경이라면 구속했다가 하면. 그러나 그렇죠. 풀어주는 거죠. 다시. 예. 피해자랑 합의해서 고소를 예예. 취하하거나 예예. 아니면 뭐 검찰의 어떤 예예. 그동안의 예예. 그 동안의 그 거에 대해 뒤집는 결정적인 증거가 나타나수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무런 사정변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적부심을 해줬어요. 음. 그러면 이에 대한 좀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왜 해줬다라든지 음. 이런 부분이 이런 게 없습니다 전혀. 그래서 아. 아마 이런 내용이 좀 불만이 누적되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영장이 기각되면서 이런 저 예. 어떤 비장이 예. 나오고 있는 건데요. 예. 제가 이세 분의 이름을 쭉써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예. 구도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 전에 지금 신동철 그 청와대 비서관이 구속되고 예. 예. 그다음에 조윤선 장관. 그렇죠. 조윤선 장관이 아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저 무죄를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김기춘 장관도 구속됐었고요. 예. 이게 블랙리스트에 관한 거였습니다. 예. 예. 최근 지금 2심에 와서 조인선 장관한테 인계를 했다라는 증언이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김기춘하고 우병우 그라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소년 등과를 해서 음. 검사 출신으로 한마디로 잘 나갔단 말이에요 어. 그 중간에 있는 분들도 보시면 다 법조인입니다 예, 예 법조인들이고 지금 추명호는 실무자고 어찌 보면 이제 우병우가 그 지시를 했다는 건데 예. 그 중간에 있는 최윤수는 자기는 모르고 실무자가 했다는 거거든요 예. 지금 조윤선 전 장관이 얘기했던 변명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음. 이 부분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조윤선 장관이 지금 항소심에서. 예. 그 다른 증언이 나오고 있는 것처럼 예. 어, 최인수 찾아, 찾아 상관 아닙니까? 예. 그리고 검사 출신이고요 우병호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예. 그러니까 추병호가 우병호한테 직보했다 그러면 그거는 최인수가 당연히 관여를 했을 것이지 음. 안 했다라는 건 제가 보기엔 사실 아닐 것이다 이렇게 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법원에서 이거를 기각을 구성장 기각한 거는 무슨 의미인가요, 그럼? 아 이게 지금 그 아까 말씀처럼 아. 직접 했다는 거거든요. 추병호가 음. 직접 우병호랑 한 것이지 예. 그 최현수가 중간에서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그 하지 역할을 않았다라고 할... 보는 아, 것인데. 아, 별다른 역할이 없다. 그렇죠. 근데 최현수나 우병호의 친소 관계, 대학 동기고 예, 같은 예. 검찰 출신이고 예, 예. 그 어쨌든 검찰 생활을 오래 같이 했습니다. 그 예, 친소 관계로 예. 봤을 때 예. 추명호가 직접 다이렉트로 우병한테 관계를 했다기보다는 음. 최윤수를 통해서 했을 가능성이 더 많다. 이건 음. 앞으로 수사 과정 중에 저는 드러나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검찰이 그걸 좀 명확하게 했으면 다른 결과 나왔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도 드네요. 그럼 좀 설욕. 네, 맞습니다. 보니까. 지금 아까 조윤선 그 장관 구도하고 아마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자, 현직 검사를 해 보신 박미식전 의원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상황 지금 법원과 검찰이 다른 결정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니 정말 뭐 저도 지금 정당에 소속돼 있고 방금 저도 그 정당에 소속돼 예. 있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좀 아껴야 됩니다. 음, 뭐 그럴 필요가 그러니까, 좀 있긴 합니다. 정말 저도 예. 맹세컨대 법률가로서 말씀을 드리고 예예. 싶어요. 예예. 예. 여러 가지 비난할 부분이 비판할 부분이 많지만 예. 정말 이 부분만은 예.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예. 런데 제가 예를 하나 딱 들어 볼게요. 예. 지금 고노무현 대통령이 예, 예. 인권변호, 인권변호사였지 예, 않습니까? 예. 문재인 대통령도 인권변호사예 노무현 대통령이 지금 하늘에서 지금 이런 법관에 대한 인민재판식, 여론몰이식, 예. 댓글, 댓글 부대들이 막 홍의병처럼 나와서 예, 예. 막 이런 것은 예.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일이에요. 아. 노무현 대통령이 보시면 이거 지금 택도 없다고 정말 아. 화를 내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며칠 전에 참다 참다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까지 한마디 했잖 않습니까? 그렇죠. 한마디 하셨습니다. 아니, 뭐 대중들은 또 그렇다 손 치더라도 국민의 대표기관이라고 하는 지금 여당의 국회의원들까지 예. 경쟁하듯이 나서서 예예. 판사가 적폐판사다 또뭐 여러 가지 그 예예. 판결이나 결정에 대해서 근거도 없이 무슨 어뭐 개인적인 뭐 고향이 같아서 예, 예. 그렇다 또 대학 동기라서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가설을 지 제시하고 있어요. 그거는 정말 우리 법치주의가 그렇게 되면은 예, 예. 내리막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 아무리 내 마음에 들지 않는 판결이나 결정이 난다 손치더라도 예, 예. 그 법관의 판결과 결정을 존중해 진, 주는 데서 우리 민주주의가 출발하는 거죠. 음. 그렇지 않다면은 과거에 과거에 군부 독재 시대 때 법관들을 총칼로 위협하고 예예. 판결을 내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음. 총칼만 아니고, 이런 예. 몰이로 압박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내 마음에 구미에 맞는 예예. 판결을 하면은 명판사고, 예예. 내 구미에 맞지 않으면은 적폐판사라고, 예예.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단정한다라고 하면은 차라리 판사를 없애고, 음. 그러려면은 그 정치인들이 법관을 하는 게 맞아요. 음. 내 마음에 맞는 판결 하지 않으면은 저런 식으로 인민재판식으로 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실 것 같아요. 아, 예. 틀림없이. 이거 조금 제가 청구택 부대민께 좀 추가 질문 드릴게요. 네네. 사실 여당 의원들이 사실 이런 특정 판사에 대한 이제 비판 네. 굉장히 거세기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건 어떻게 좀 보세요? 일단은 아마 그 국회의원들은 네. 국민들의 어떤 여론에 대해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사법부의 독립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하지만 사법부의 판단이 신성 불가침은 아닙니다. 음. 예, 그리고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것은 국민 주권주의를 어쨌든 지키기 위한 하나의 예. 수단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물론 실명으로 거론하고 이런 거는 좀뭐비절하다 보지만 예. 법원의 판단에 대한 어떤 예. 국민들의 어떤 지적이라든지 여론에는 예. 귀를 기울 필요가 있다고 아. 봅니다. 아, 아니, 제가 음. 하나만, 네. 하나만 간단하게 하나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헌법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죠. 네네. 불구속 재판의 원칙이 있는 겁니다. 네네. 이것은 우리 국민 누구 하나 다 적용이 되는 예. 거예요. 네네. 꼭 저렇게 우병우나 또그 판사한테는 이게 적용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까? 음. 음. 알겠습니다. 아, 질문을 질문하셨어요. 네, 네. 네. 아니 그럼 이제 저도 역으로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네. 우리나라 검찰이 사실 그 동안 네. 굉장히 구속 관행에 <laughs> 어찌 보면 이게 네. 돼 있어요. 이게 네. 지금뿐만 아니라 네. 그 전부터 네. 네. 사실은 검찰에서 또 구속 몇 건했냐, 불구속 몇 건했냐로 굉장히 따지거든요. 구속을 그렇죠. 마치 이제 실적을 짜는 것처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동안 또 검사하시면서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저는 제가 네. 검사할 때도 네. 저는 제가 영장 청구한 거 발부되면 저도 기분 좋아요. 네. 그렇지만 기각된 경우도 많고 그걸 네. 어떻게 하겠습니까? 판사가 있고 검사가 아. 있기 때문에 의견이 다른 건 당연한 겁니다. 네. 법관도 일심 법관이고. 항소심 법관이 있고 대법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동일한 사안에 대해서 다양한 결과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예정하고 음. 그렇게 제도를 만들어 놓은, 놓은 것이고 네. 마찬가지로 이것도 영장 단계에서 발부를 했다가 네. 적부심 단계에서 또 석방을 하는 경우는 비일비재한 겁니다. 자정 변경 없이 하는 경우는. 사정 변경이 있는지 아, 없는지는 법관이 <laughs> 판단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변호사니까 알겠습니다. 잘 아실 거 아닙니까? 아, 두분 법률가가 네. 나오셨으니까. 뭐 아니, 변호사니까 잘 아실 거, 아실 거 아닙니까? 네. 알겠습니다. 뭐, 이 얘기는 뭐 사실은 네. 해도그만안해그만인데또 해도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그냥 <laughs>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정기남 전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저는 두 분의 이제 율사 출신들 예. 법률, 법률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laughs> 예. 저는 역시 국민의 국민적 눈높이라고 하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 음. 자 사법부 스스로가 과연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 한번 저는 반성의 계기를 삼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좀 전에 박민식 의원께서 얘기하셨지만 정치권이 재판 결과에 대해서 감나라 배추나라 과도하게 대응하는 것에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의견을낼 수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특히나도 같은 법원에서 어떤 어떤 경우는 구속 또 동일한 이유로 석방. 이렇게 되면은요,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지 않으면 사법부 신뢰는 스스로 추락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적폐청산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시대 정신이 되고 있는 건데 적폐청산만 할 수는 없습니다만 미래를 가기 위한 어떤 제도와 시스템을 개혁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법부 적폐청산에 무풍지대일 수 없습니다. 음. 자 우리 국민들의 사법부에 대한 신뢰도 역시 낮습니다. 지금 예, 예. OECD 국가 기준으로 해도요, 예. 47개국인가에서 39개 불과해요자 음. 이런 어떤 국민적 어떤 그 뭐랄까 시선, 시각, 상식 이 부분을 사법부도 한 번쯤은 돌이켜볼 계기로 삼아야 된다. 음. 자 일례로 헌법 어기고, 국정 헌법 위반하고, 또 비선 민간인 사찰하고, 비선 보고한 그러면 이런 이런 뭐 주명호 아, 좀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추명호, 최윤수, 우병우 이 삼각고리인데 이 사람들을 이런 범죄를 예를 들면 구속하지 않으면 음. 도대체 어떤 사안을 가지고 구속하는 겁니까? 저는 불구속 수사 원칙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예. 그러나 사안의 중대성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증거인멸의 우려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기준에서 볼때 이번 판사님의 결정은 음. 국민적 합리적 기준에 봤을 때 음. 공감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다. 예. 이렇게 강점 법원에 조금 문제가 있다는 쪽으로 좀 설명해 주셨는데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신경민전 의원님 <laughs> 뭐라고 주신 겁니까? 예. 뭐 저는 검찰 입장과 그 법원 입장인데 검찰이 사실 지금 어, 향후에 금경수 예. 그 사건 조정 문제라든지 그 공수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해서 그 부분도 있고 예. 지금 어쨌든 검찰 정국입니다. 예. 지금 건별로 보시면은 다 사안이 틀린데 예, 예. 박근혜 전 정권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은 예. 이명박 정권에 대한 예, 것까지 그슬로 올라가요. 그리고 예. 또 일부에서는 문재인 정권의 전병은 예. 전 정무수석 같은 경우는 대표직입니다만은 다 그를 놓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한 진행하는 과정에서 거의 그 아까 말씀하셨듯이 우리 박 의원께서 말씀하셨듯이. 무죄 추정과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예. 뭐 늘피 사실 공표를 하면서 여러 모리를 아, 하고 그러니까 뭐 수사 대상도 전전 정권 전전 전 정권 현 정권 뭐다 그냥 하면서 예. 다 구부영장도다 청구하고 이런다 예. 이런 말씀이신요그 이렇게 어떤 시나리오를 짜듯이 프레임 예. 짜듯이 해가지고 거기에서 어떤 오. 그 진행하는 구색 맞추기 예. 그리고 또 사실은 또 진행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피 정이 안 나오면 우병우가 대표적입니다 별건 수사라 그래가지고 뭐 거의 먼지털이 하듯이 기어코 그러려고 하는 이런 음. 상황에 대해서 저는 법원이 네. 그 어떤 차별적인 접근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는 거예요. 오. 그런데 사법부도 한번 생각해야 될 부분은 예. 이런 정치 사안, 사안들을 놓고는 모르겠는데 예. 사실 그 동안 너무 비정상적일 정도로 형량이 낮고 예. 또 그리고 사실은. 그 많은 소송이 이루어지는 소송 천국의 나라로 만드는 부분이 있었기 음. 때문에 어떤 명확한 기준에 따라서 하는 부분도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된다. 음. 뭐 그렇게. 변경범전 의원께서는 검찰 쪽에 조금 문제가 있다는 쪽에 방점을 두시고 설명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자, 요 질문 제가 전전 의원께 좀 추가로 좀 드릴게요. 뭐 이건 좀 약간 변론일 것 같은데 우병우 전 수석이 네 번째 검찰 소환을 받았죠. 포토라인에 네 번째 섰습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이것이 숙명이라면 주말 동안 아주 유명하게 나왔는데 이 숙명이라면의 이 말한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우병우 전 수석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 말을 내놓은 것일까 한번 해석 좀 해주시죠. 저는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발언은 예. 일고의 가치도 없다고 봅니다. 일고의 가치도 없다. 그런 말을 논평하고 싶지도 않고요. 예. 중요한 것은 이제 검찰이 예. 네 번의 소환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 세 끈이 다 끈이 다릅니다. 예예. 그래서 너무 걸려고 네. 하는 네. 이런 부분에서의 역작용이 나타난다는 점은 있고, 음. 제가 볼 때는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해서 제대로 된 수사를 차분하게 진행한다면 네. 어, 수사를 진행해야 될 건수나 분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차분하게 해서 정확하게 에, 대응하는 게저 중요하지 않느냐. 뭐, 그렇게 한번 짚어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순서한 거는, 저 준비한 순서는 여기서 좀 마무리하겠는데, 지금 오늘 새벽 인천 영흥도 인근 해상에서 어선이 전복됐습니다. 지금 구조 작업이 진행 중인데, 좋은 소식이 들리길 기원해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음, 뭐 그럴 필요가 그러니까 좀 있긴 합니다. 정말 저도 예. 맹세컨대 법률가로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예예. 싶어요. 예예. 예. 여러 가지 비난할 부분이, 비판할 부분이 많지만 예. 정말 이 부분만은 예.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 예, 제가 예를 하나 딱 들어보세요. 예. 지금 고 노무현 대통령이 인권, 변호, 인권 변호사였지 예예. 않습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인권 변호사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지금 하늘에서 지금 이런 법관에 대한 인민재판식, 여론몰이식, 예. 댓글, 댓글 부대들이 막 홍의병처럼 나와서 예, 예. 막 이런 것은 예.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건강을 훼손하는 일이에요. 노무현 아. 대통령이 보시면 이거 지금 택도 없다고 정말 아. 화를 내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며칠 전에 참다 참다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까지 한마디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마디 하셨습니다 아니, 뭐 대중들은 또 그렇다 손 치더라도 국민의 대표기관이라고 하는 지금 여당의 국회의원들까지 예. 경쟁하듯이 나서서 예, 예. 판사가 적폐판사다 또뭐 여러 가지 그 예, 판결이나 예. 결정에 대해서 근거도 없이 무슨, 어, 뭐 개인적인 뭐 고양이 같아서 예, 예. 했다 그러면 그거는 최인수가 당연히 관여를 했을 것이지 음. 안 했다라는 건 제가 보기엔 사실 아닐 것이다 이렇게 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법원에서 이거를 기각을 구성국장 기각한 거는 무슨 의미인가요? 그럼? 아, 이게 지금 그 아까 말씀처럼 아, 직접 했다는 거거든요. 주병호가 음. 직접 우병호랑 한 것이지, 예. 그최현수가 중간에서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그 하지 역할을 않았다라고 할... 보는 아, 것인데. 별다른 역할이 없다. 그렇죠. 그런데최현수나 우병호의 친소관계, 대학 동기고, 예. 어, 같은 예. 검찰 출신이고, 예. 예. 그 어쨌든 검찰 생활을 오래 같이 했습니다. 그 예. 친소관계로 봤을 때, 주병호가 예. 직접 다이렉트로 우병한테 호 관계를 했다기보다는 음. 최윤수를 통해서 했을 가능성이 더 많다. 이건 음. 앞으로 수사 과정 중에 저는 드러나고 그걸 보고 있습니다. 검찰이 그걸 좀 명확하게 했으면 다른 결과 나왔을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도 드네요. 그럼 좀 설욕. 네, 맞습니다. 보니까. 지금 아까 조윤선 그 장관 그도 하고 아마 비슷할 것 같습니다. 자, 현직 검사를 해 보신 박미식전 의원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상황 지금 법원과 검찰이 다른 결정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니, 정말, 뭐, 저도 지금 정당에 소속되어 있고, 방금, 또, 그 정당에 소속되어 네. 있기 때문에, 정치인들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좀 아껴야 돼요. 뭐 조사받고 나온 신경 한마디만 해주시죠. 충실히 조사받고 설명드렸습니다. 들어갈 때 참담하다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십니다. 신경... 아, 너무 고 많이 하셨습니다. 특검 수사일 얼마나 생각합니까? 특검 시작되면 1년은 더 수사받으실 수도 있는데 지나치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자, 다음에 얘기할게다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아, 상관이셨잖아요. 뭐 따로 보고 받으신 거 있으십니까? 제가 검찰에서 상실하게 조사를 받았습니다. 연일 국정원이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또 이제 차장으로서 좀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신지? 네, 예, 오늘도 뭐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양해 따로 주십시오. 이제 조사 한 후에 그래도 좀 최윤수 전체장 구속영장 청구된 거 들으셨죠? 그렇죠. 신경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런 내용이 좀 불만이 누적돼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이제 영장 기각되면서 이런 저 예. 어떤 논상이 예. 나오고 있는 건데요. 예. 제가 이제 해군의 이름을 쭉 써놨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예. 구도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오. 그 전에 지금 신동철 그 청와대 비서관이 구속되고 예. 예. 그 다음에 조윤선 장관. 그렇죠. 조윤선 장관이 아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저 무죄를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김기춘 장관도 구속됐었고요. 예. 이게 블랙리스트에 관한 거였습니다. 예. 예. 최근 지금 2심에 와서 조인선 장관한테 인계를 했다라는 증언이 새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김기춘하고 우병우 그랄까 비슷하다는 거예요 소년 등과를 해서 음. 검사 출신으로 한마디로 잘 나갔단 말이에요 어. 그 중간에 있는 분들도 보시면 다 법조인입니다 예, 예 법조인들이고 지금 추명호는 실무자고 어찌 보면 이제 우병우가 그 지시를 했다는 건데 예. 그 중간에 있는 최윤수는 자기는 모르고 실무자가 했다는 거거든요 예. 지금 조윤선 전 장관이 얘기했던 변명하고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음. 이 부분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조윤선 장관이 지금 항소심에서. 예. 그 다른 증언이 나오고 있는 것처럼 예. 어, 최인수 찾아 상관 아닙니까? 예. 그리고 검사 출신이고요 우병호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예. 그러니까 추병호가 우병호한테 지퍼죠. 네. 잘 되길 바랍니다. 추병호 전 국장이라. 자 관련 영상 보셨는데요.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법원은 그걸 기각하고. 뭐 이런 일들 계속 반복돼 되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건지, 법원이 문제인 건지, 아니면 검찰이 문제인 건지 이거에 대한 오늘 패널 분들의 의견을 제가 질문으로 드렸는데 먼저 형근택 부대변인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제가 일단 부대변인도 하지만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 네, 영장 부분에 대해서 네. 간단히 그러니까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은 처음에 이 문제가 불거진 게 아니고요 이, 전, 네. 이 전에 이, 이 김관진, 임동빈에 대한 구속적부심이 그렇죠. 받아들여지면서부터 예, 예. 문제가 된 겁니다. 예, 예. 구속 적부심이라는 건 구속된 이후에 예. 특별한 사정 변경이 있는 경우에 받아주는 거거든요. 그때 음. 사정 변경이라면 하 구속했다가 하면. 그러나 그렇죠. 풀어주는 거죠. 다시 예. 피해자랑 합의해서 보수를 예, 예. 취하하거나 예, 예. 아니면 뭐 검찰의 어떤 예, 예. 그동안에그 거에 대해서 뒤집는 결정적인 증거가 나타나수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무런 사정 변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적부심을 해줬어요. 음. 그러면 이에 대한 좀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왜 해줬다라든지 이런 부분이 음. 이런 게 없습니다.